여행, 구강 케어를 위한 필수템들을 소개합니다. 혀클리너, 의치 부착재 등 다양한 제품을 리뷰합니다. 완벽한 구강 케어 풀세트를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반짝이는 미소를 위한 특별한 기회. 에브리샤인 여행용 양치컵 세트 1+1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4% 할인된 가격으로 이제 8,800원에 2개의 세트를 득템하세요. 휴대와 위생을 동시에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입냄새 걱정 훌훌 털어버리세요. 30% 할인된 가격으로 혀클리너를 만나보세요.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위생적이고 꼼꼼하게 설태, 백태를 제거하여 상쾌한 구강청결을 유지하세요. 3위입니다. 오라클 혀클리너 4개 세트 40% 할인, 블랙, 그레이, 핑크, 민트 컬러로 입안을 상쾌하게 23,400원에 득템하세요. 건강한 구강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. 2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, 이즈몰 와이드 혀클리너 1+1 찬스. 입냄새 걱정 끝. 혀 백태를 깔끔하게 제거하여 상쾌함을 느껴보세요. 69% 파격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폴리덴트 무향 의치 부착재 특별 할인 70g 2개와 75ml 2개, 거기에 샘플까지. 편안한 착용감과 든든한 고정력, 이제 6% 할인된 가격.